안녕하십니까. 김필수 자동차 연구소의 김필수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수소전기차의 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소 연료전지차, 수소전기차의 가장 핵심은요, 우리가 전기차에서 배터리에다가 전기에너지를 집어넣고 이 전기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모터를 돌려서 밖에 전달하는 게 전기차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수소차인 경우에는요, 배터리가 아니라 스택이라는 수소하고 산소가 결합이 되는 일종의 소형 발전기가 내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전기에너지가 나오면은 이거를 모터를 돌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 스택이라는 장치가 수소하고 산소가 결합이 돼서 나오는 찌꺼기가 H2O, 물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한 무공해 궁극의 차가 수소 전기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나오는 양산 모델은 세계적으로 세 가지 모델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의 넥쏘라는 중형 SUV 모델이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토요타의 미라이, 또 혼다의 클래리티라는 세단형의 두 가지 모델이 있어서 세 가지 모델이 아직도 양산형이고요. 이런 것들은 지난 5년 동안에 변동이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중국이라든지 미국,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수소 경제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수소 충전소를 짓고 있고, 스택이라는 연료 반응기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비상용 발전기를 응용을 한다든지 이런 등등 다양한 수소 경제를 위한 움직임이 가속화되는 것도 최근에 한 흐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요, 작년 후반에 수소전기차 누적 대수가 1만 대를 좀 넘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생각 이상으로 수소 충전소는 확대가 안 된 것이 가장 큰 애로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수소전기차를 운영하는 소비자들도 수소 충전소가 워낙 적어서 이러한 고민은 누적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올해 정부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 수소 충전소의 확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님비 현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수소 충전소에 대한 설치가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국내는 규제 일변도의 포지티브 정책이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요, 각종 법적인 부분들이 중앙정부 모법부터 지자체 이 어떤 관련 이 규정까지 상당히 좀 억제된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요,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지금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정부에서는요, 전기차 급속 충전기 확대를 아마 이 고속도로 휴게소 중심으로 많이 설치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수소 충전소도 고속도로 휴게소 중심으로 많이 설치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하고도 멀리 떨어져 있고요. 각종 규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일반 휴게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휴게소의 땅을 넓게 부지 확보에 대한 것들도 어느 정도 자유스럽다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설치를 통해서 전국적인 거점 수소 충전소를 만들어서 수소 전기차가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으로 삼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첫 단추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다른 거점, 대도시의 어떤 주변에 포진하고 있는 수소 충전소의 어떤 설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활성화되지 않는다면 수소 전기차의 활성화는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일각에서는 위험도에 대한 것들도 아직도 굉장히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집 주변에 일반 주유소가 등장하는 것도 별로 달갑지가 않죠. LPG 충전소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것보다 수십 배 높은 수소 충전소인 경우에는 님비 현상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불안하다는 거죠. 이런 것들도 극복해야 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소전기차에 대한 것들은 미래에 꼭 필요한 기술이고 선점에 대한 것, 원천 기술 주도권에 대한 것 상당히 중요함을 강조할 수가 있지만은요, 너무 빨리 가게 되면은 자기 몸을 태워서 걸음만 되는 촛불이 되지 않느냐라는 우려사항도 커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미국과 유럽이 수소전기차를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안 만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아직 민간 비즈니스 모델이 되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러한 결과가 도출되기 위해서는 아직 멀었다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양산형 모델로 안 만들고 기술 확보만 하겠다는 하나의 의지의 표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국내에서 수소전기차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이 신경을 많이 쓰고 예산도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들은요, 상당히 고민거리를 제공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수소전기차에 대한 미래에 대한 것들은 향후 고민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혹시 수소 관련 산업의 투자라든지 또는 관련 먹거리에 대한 것들도 냉정하게 보고요. 여러 가지 중점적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수소전기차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궁극의 차이긴 하지만은 아직 해결해야 될 과제는 너무 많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